안녕하세요. 노대표의 부동산 스토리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네요. 아, 오랜만에 자기소개 한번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는 케이디 공인중개사 대표로 있고요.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고 자산관리사, 그리고 경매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유튜브에서는 노대표의 부동산 스토리를 운영하고 있고요. 아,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 또 귀한 손님을 모시고 계속 부동산 토크쇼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분을 모셨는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 아, 요 책 보이시나요? 이천 년 이후 한국의 신흥부자들. 지금 굉장히 많은 반응을 어, 불러일으키고 있는 도서입니다. 아, 제가 추천해드리는 책이고요. 아, 이 작가님 저번에 한번 모시고 우리가 멋진 명강의를 한번 들었는데 그 시간 이어서 오늘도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정말 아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렇게 예뻐지시면 어떡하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시간이 지날수록 멋있어져야 되는데, 아, 참.
<laughs> 네. 아, 멋져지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아, 감사합니다.
네. 스타 강사시잖아요.
저희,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지난 시간에 한번 우리가 부자로 가는 길에 대해서 조금 홍 강사님한테 말씀을 이제 들었는데, 아직 좀 궁금한 게 많아요.
네. 그쵸. 아, 네.
네, 그래서 오늘 그 궁금증을 확실하게 풀어주실 거죠?
네. 그럼요.
알겠습니다.
확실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 한번 잘 들어보도록 하지요.
네.
네. 제가 저번 시간에 홍 강사님한테 좀 여쭤봤던 게 사실 많았어요.
네.
종잣돈은 어떻게 모으느냐, 그 다음에 부자로 가는 길은, 물론 뭐 부자로 가는 길은 여쭤봤지만, 어, 집을 사야 되느냐, 언제 그럼 집을 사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많이 여쭤봤었거든요.
네. 네. 언제 집을 사야 되는가. 네.
오늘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번 명쾌한 답을 해주십시오.
음. 그렇죠.
네.
어, 제가 답을 알려드리기 이전에 이 강의를 보시면 아마 노강사님 이걸 보시면 본인 스스로가 자기 상황에 맞추어서 언제 나는 집을 사야 되고 언제 나는 투자를 해야 되고 언제 현금화를 해야 되는지를 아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음. 음. 네. 아, 방법을.
예, 고기 잡는 법을 알려, 아신다면 어디에 가셔서도 자기 자산을 지키실 수 있기 때문에 저가 공부했던 방법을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네. 네. 아, 네.
네.
좋습니다.
네.
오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지금, 어, 경기순환의 국면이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보이네요.
정, 네. 그렇죠.
어, 네. 이건 어떤 거죠?
이건 통계청에서 정기적으로 발표하는 자료인데요. 그 앞 타임에서 보셨듯이 경기변동 사이클처럼 왜 그게 중요한지를 잘 보여줄 수 있는 그 그래프 중 하나예요.
아, 네. 아, 네.
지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지금 과거의 그래프들을 보시면 어떤가요?
음,
거의 출렁이는 파도같이 항상 늘 가만히 일정하지 않고 늘 항상 움직이잖아요.
네네네. 음. 네네.
돈이 흐르고 있다고 말씀드리는 것처럼 경기는 항상 변동이 심해요.
음.
폭이 크던 작던 늘 항상 움직이고 있지 가만히 있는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 내가 언제 집을 사야 되고 내가 언제, 어, 현금화를 해야 되는지 그래프를 보시면은 지난 건 알 수가 있죠.
음. 네네.
그럼 앞 시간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지질학이나 이런 것들을 예측하듯이 이것도 예측 가능하다고.
아.
다만 몰랐을 뿐인 거예요.
네네.
이거 통계청에서 항상 지나고 나면 잠정치를 발표하고 확정치를 발표하는데 현재 몇 순환을 거쳐서 경기 저점을 찍고 어디를 가고 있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어요.
음, 이건 일반인들이 그럼 볼 수도 있는 자료네요?
그럼요. 그리고 이거는 언론에 인터넷에서 치셔도 항상 나오는 거예요.
음. 아, 그렇구나.
통계청에서 발표해서 통계청 사이트에 들어가지 않아도 요즘은 얼마나 좋은 시대냐면 그 네이버에 쳐보면 누군가가 자세하게 설명을 잘 해놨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네, 고마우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통해서 아, 본인의 것들을 항상 관심을 갖는 게 중요해요.
네.
관심을 갖고 찾아보고 그만큼 본인이 지식이 쌓이고 그것만큼 자기 자산을 같이 지킬 수 있는 비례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네. 음.
화면에서 황금 나침반 보이시죠?
아, 네네.
네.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 한국은행 경제통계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이게 백 대 지표로 한 장에 보기 좋게 딱 정리가 되어 있어요.
음. 아, 그러네요.
예, 과거에는 자료를 찾기 위해서 이쪽 저쪽으로 전문 기관에 요청을 하거나 들어가 봐야 됐지만 이제는 한 번의 클릭으로 어디에 있는지 다 아실 수 있는 시대가 왔어요.
정말 좋은 시대네요.
그렇죠.
네.
그냥 내가 몰라서 못했을 뿐인 거예요.
음.
그리고 이거는 아시는 분들만 활용을 하시는 거죠.
네.
어찌 보면은. 그래서 그 중에서 특히 알아야 되는 게, 어, 경제성장률하고 기준금리예요.
음. 기준금리, 경제성장률.
네. 예. 다른 지표들도 물론 필수적으로 다 종합적으로 해서 보셔야 되지만 가장 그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이 그 두 가지만 먼저 아시는 게 중요해요.
네.
자, 그럼 제가 보-, 말씀드릴게요.
음. 네.
경제 성장률이 클릭만 해보시면 현재 얼마큼 성장을 하고 있고 어떻게 가고 있는지를 추세를 아실 수가 있어요.
아, 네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네.
그럼 이거는 기준금리와 같이 비슷하게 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기준금리를 하면 되게 어렵고 경제 전문가는 알아야 되고 돈이 많은 사람한테만 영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아, 네. 음, 음, 그렇죠.
그렇지만 돈이 없는 서민은 더 많이 아셔야죠. 왜냐하면 내 자산이 지킬 수 있는 것들이 어, 자산이 일억밖에 전재산인데 구백만 원, 구천만 원이 될 수 있고 아니면 더 많이 될 수 있는 게 기준금리예요.
아, 네. 아, 저번에 그 시간에 설명해 주셨던, 어, 십만 원이 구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십일만 원이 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왜 그러냐면 그것도 일 년에 확정이 돼 있어요.
음.
여덟 번만 발표를 해요.
아, 기준금리.
네. 팔 회 발표하는 게 확정이 돼 있고 그것도 왜 중요하냐? 실물경제 활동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쳐요.
음.
그거는, 음, 내가 돈을 쓰면서 대출이 얼마인지 아닌지가 나와 있잖아요.
네네.
기준금리가 올라가면 왜 걱정을 하나요?
대부분 이제 그 대출에 대한 이자 부담금이 커지기 때문에 그 부분도 많이 걱정을 하시고, 예.
서민은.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그것들을 위해서는 그럼 미리 걱정만 하시지 대비나 생각을 해두신 분이 계실까요?
음. 실제적으로는 걱정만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오늘 하루 먹고 살기 힘들다고 지금 당장 먹고 살기 힘든데 어떻게 내일에 걱정을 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네. 음.
그 관점을 좀 달리 해보셔야 돼요. 오늘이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내일을 대비해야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내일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대출금리가 올라가면 내가 가장 먼저 하실 수 있는 게 현재 주머니에서 긴축경제로 소비, 소비를 절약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절약할 수 없다라고 말할 수가, 물론 저도 그런 시절이 있었죠.
네. <laughs> 네네.
지금도 어떻게 보면 그렇게 말해요. 근데 천만 원이 있을 때와 일억이 있을 때 줄일 게 없어 항상 말은 하지만 실질적으로 가계부를 써보신다거나 기록을 해보시면 줄일 수 있는 부분이 많다는 거를 스스로가 인지하실 수가 있어요.
음. 네.
상관없는 얘기가 아니라 부자만 기준금리 할 때 뭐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없으면 없을수록 더 관심을 갖고 본인 재산을 포트폴리오하고 좀 더 증식하는 쪽으로, 부자는 지키는 데 관점이 더 준다면 없는 사람은 어떻게든지 이 상황에서 좀 더 늘릴 수 있는 방향이 무엇인지 그거를 같이 고민하실 수 있는 가장 첫 번째가 기준금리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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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네.
사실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보면 그 부자들만의 필요한 것이 아닙니까?
그쵸. 네.
수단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여러분들 이제 생-, 홍 강사님 말씀을 좀 들었지만 우리가 좀 생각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음.
짜장, 짬뽕보다는 짬짜면이 좋습니다. 네, <laughs> 생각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네.
<laughs> 막 당장 줄일 수 있는 것부터 모든 가족이 협조 아래서 그게 가장 중요하죠.
음, 그렇죠. 예. 음. 아무래도 향후에 이제 기준금리가 좀 인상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네.
그쵸? 예.
모르죠, 그거는.
아, 아직 물론 뭐 모르지만, 예, 좀 그런 것들을 많은 전문가분들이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영상을 보시는 것부터 바로 준비를 좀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모르죠. 네. 전문가들이. 네. 음.
그리고 단순하게 소비를 줄이라는 말은 아니니까요. 그렇게 오해하시지 마시고요.
네.
나에 맞게끔, 나의 생활, 라이프 삶에 맞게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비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렇죠. 자, 그래프에서 보시면 경기하고 금리가 거의 비슷한 폭으로 변동하고 움직이고 있어요.
음. 네. 어, 그러네요.
네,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린 경기 변동 사이클하고 경기순환 국면하고 이것들이 경제 성장률과 경기 기준금리하고 거의 흡사하게 가고 있기 때문에 한 가지는 꼭 한 번은 보셔야 되는 상황이 보신다면은 다른 것들도 같이 연동해서 아실 수가 있는 거죠.
네. 음. 음. 네, 네. 음, 그러네요. 지금까지 보는 것들만 봐도 약간 뭔가가 이렇게 살짝 보이네요.
네. 그렇죠.
네.
그냥 모르셔가지고 그동안에 그냥 감으로만 막연하게 그럴 것이야, 경기가 좋으니까 그냥 뭐 좋아질 것이다가 아니라 이건 그래프나 데이터를 보면 확실히 이때 좋은 상황이고 앞으로 향후에는 어떻게 될 것인지를 스스로가 이 그래프를 보시면서 각자의 포트폴리오에 맞춰서 자금을 짜셔야 되는 거죠.
음. 음. 네.
그럼 누구한테 지금 집을 사야 돼요? 적금을 늘려야 돼요?
음.
주식을 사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지 않고 스스로 자금에 맞춰서 내가, 나는 현재 집을 살 땐지 소비를 절약할 땐지 주식을 살 땐지 아니면 팔 땐지 이거를 확실하게 본인이 보실 수 있는 눈을 키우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아, 네, 네.
하루아침에 되기는 어렵지만 처음 한 번 시작이 되게 중요해요.
음.
누구는, 누구나 처음부터 이걸 아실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네.
근데 한 번을 보시는 게 중요하고 한 번을 보시면 그 다음에 두 번은 보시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 강의를 끝나고 나서 관심 없어 하지 마시고 바로 오늘부터 한번 들어가 보시는 연습을 하신다면 아마 오 년 후, 십 년 후에는 이 노 대표님한테 이 감사하게 생각하실 겁니다.
음. <laughs> 아, 네.
<laughs> 네.
아주 너무 좋은 말씀을 주셨는데, 실천이 중요합니다.
네.
실천이. 여러분, 이거 영상을 보시고 나서 머릿속으로만 이해하지 마시고요. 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니까 꼭 실천, 실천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까 보셨듯이 뭐 백 대 통계, 백 대 지표 아니면 뭐 어디 들어가 보고 이런 걸 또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아, 네. 네. 그, 그럴 수 있죠. 또 잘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죠. 그리고 또 컴퓨터에 약하신 분들은 뭐 못 하시죠.
네. 네, 네, 네. 아, 저희 어머니가 못하세요.
네, 근데 또 이건 연령과 상관없이 젊은 사람들도 나는 숫자에 약해.
네. 음. 음, 음, 음,
그리고 나는 이런 지표 같은 걸 봐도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
음. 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조금 더 손쉽게 보실 수 있는 방법이 보시듯이 통계청에서 경기순환 국면이라고 이게 딱 나와요.
음. 음. 어.
그 이게 더 재미있는 게 뭐냐면 클릭을 해보시면 현재 어떤 경기가 어떤 상황인지 색깔별로 나와요.
네. 어, 또 훨씬 보기가 좋네요.
그렇죠. 눈에 확 들어오죠. 이렇게 빨강색은 설명을 하지 않아도 야, 예, 별로 좋지 않은 상황인 걸 알겠고, 그 위로 갈수록 초록색일수록 뭔가 좋은 상황인 걸 알죠.
네네. 뭔가, 어, 뭔가 좀 위기? 어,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포근해지죠.
그럼 이걸 봐서 요거 아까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 지금 상황이 어떠한 건지를 이 색깔별을 보시고, 이거는 본인 혼자 보시지 마시고 가족이 있으면 가족끼리, 친구가 있으면 친구끼리 보면서 우리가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인데 어떻게 향후에는 가야 되니까 이러이러한 것들은 어떻게 했으면 좋을지 서로 머리를 맞대고 상의를 하면서 계획을 짜는, 짤 때 되게 유용하게 하실 수 있죠.
네. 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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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이건 그 색깔만 봐도 초등학생조차도 어, 정말 이렇게 관심을 갖고 그 아이조차도 용돈을 아끼는 케이스가 있어요.
음, 음.
사례가.
아, 네. 오늘 저녁에 저희 식구들 다 모여서 요 그래프 보면서 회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증샷 올리는 걸로. 저희랑 약속하시는 걸로.
<laughs> 알겠습니다. 인증샷. 예, 예. 저희 아이들을 어떻게 설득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예.
<laughs> 예.
보시면 어떤가요? 이것도 통계청에서 아까 앞서서 보여드린 지표랑 똑같이 발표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정기적으로 어, 이렇게 갈 것이라는 선행지수, 그리고 나서 동행지수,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음. 네. 네. 거의 지금 이렇게 비슷하게 흘러가는 것 같은데요?
거의 비슷하죠?
그러네.
그러면 내가 지금 경기가 좋아질 거라고 말했으면 어떤가요? 좋아졌고, 안 좋아질 거라고 했으면 안 좋아졌어요.
음. 그러네요. 네, 네.
근데 이거에 맞춰서 내 재산이나 내 포트폴리오를 하지 않았을 뿐인 거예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간단한 것 같아요. 저도 과거에 그랬고, 돈이 없는데 무슨 포트폴리오야.
네.
하루 먹기 살기 힘들고 내일도 뭐 쓸 게 많고 뭐 조금 있다가 들어갈 게 많은데 아끼고 아껴도 뭐 더 할 게 없어.
음. 음. 음.
그냥 이런 막연한 생각에서 한 번도 내가 내 자산을 데이터화 해보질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내 자산부터 일단 데이터화 해보고 현재 얼마인지 포트폴리오를 해보고 정확히 알으면 이 경기 선행지수하고 동행지수와 맞춰서 계획을 짠다면 굳이 누구한테 지금 집을 살 땐가요?
음. 음. 음.
팔아야 될 땐가요? 물어볼 필요가 없는 거죠.
네.
대출도 얼마나 받아야 돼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가 어디예요? 물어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사람마다 이거는 다 달라요, 상황이. 그래서 그 사람, 그분들이 저한테 와서 지금 현재, 어, 무엇을 해야 될 땐가요?
네.
물어본다면, 어, 제가 답변하기가 힘들어요.
음.
하나부터 너가 지금 갖고 있는 재산이 얼마야? 그럼 네가 지금 이 갖고 있는 재산이 정말 여윳돈이야?
그렇죠. 네.
아니면 언제 필요한 돈이야?
음.
쪼개서 계속 물어봐야 되는 건데 이거는 한 번만 컨설팅을 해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그분을 도와준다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앞서서 보여드린 그 지표나 지수들을 다 보고 본인 자산을, 어, 차변 대변해서 자산과 부채를 갖고 와서 어, 네가 스스로 계획을 세워봐.
음. 음. 음.
이렇게 알려드렸더니 그분들이 지금 오 년이 지난 시점에서는 스스로가 누구한테 물어보지 않고 각자 선행지수하고 동행지수 그리고 각각의 순환 그래프를 보러 들어가 보시면서 각각 나이와 상관없이 젊은 사람부터 나이 드신 분까지 현재 자금을 다 계획을 하고 계시고 계획적으로 차근차근히 하나씩 이루어가고 계세요.
음. 네. 음. 음. 저 아까 이 그래프 보면서 그런 생각했었어요. 머릿속으로.
네, 어떤 생각?
아, 항상 하는 생각인데 일반인들도 사실 뭐 이래서 부동산을 예를 들면 저기가 오를 걸 알고 있어요.
<laughs> 네. 네. 음, 그쵸.
다 알잖아요. 사실 다 알아요.
네네.
신문만 봐도 알 수 있고 다 알 수 있어요.
음,
하지만 알고만 있어요. 아, 저기 오를 거야.
음, 음, 네.
뭐 강남이 어디가 오를 거야. 마포가 오를 거야. 용산이 오를 거야.
음, 음, 네.
성수동이 오를 거야. 다 알아요. 지금 모르시는 분 없을 거예요. 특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나마도 재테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아시기만 하시다는 거죠.
음,
정말 알고만 있어요.
바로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해보지도 않고 또 뭘 위해서 종잣돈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보지도 않고 알고만 계신 거예요.
음. 음. 음.
결과적으로는 실천이 그만큼 중요하다.
그렇죠. 근데 이제 실천하기 전 단계에 막연함이 또 있으셨을 거예요.
네. 음, 맞습니다.
뭐부터 실천해야 되지? 근데 지금 이 그래프나 선행지수나 동행지수를 보시면 인식이 되실 거예요.
음,
아, 경기가 이렇게 좀 빨간불 쪽으로 가고 있네? 빨, 경기는 파-, 초록색 불인데 우리 집 가게는 빨간불이야.
음, 네.
그렇다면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될지 이렇게 단계별, 그 전 단계에 그동안에 설명해주거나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음, 네.
이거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기득권층과 알고 있는 사람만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요거 오늘 강의를 듣고 이 그래프나 이런 것들은 언론에 얼마든지 나와요.
음, 네.
그래서 연예 뉴스를 검색하지 마시고 통계청, 경기, 뭐 순환지표, 국면, 선행지수 뭐 요런 키워드만 치신다면은 아, 내가 현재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준금리 아니면 연 여덟 번이잖아요.
음, 네, 네. 음, 음, 어, 네, 네.
여덟 번의 뉴스에 나올 때만 언론에서 맨날 나오잖아요.
음, 네.
한국은행에서 금-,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음, 네.
뭐 올렸습니다. 요 나올 때만 아, 그럼 내가 우리 집 가계경제를 체크할 때구나.
음, 음,
내 주머니를 지금 점검할 시기구나.
음,
요거를 보시고 그때만이라도 요 그래프를 활용하신다면 그 다음 실행력을 높이실 수가 있어요.
네.
이거는 제가 경험해봐서 아는, 압니다.
음. 좋은 팁을 알려주셨어요.
네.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바로 자신의 주머니를 한번 뒤져보시고 생각을 해보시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일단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한번 하고요.
그쵸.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좋은 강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다음 시간에는 실행력을 어떻게 높일 수 있는지, 그 실행을 하시기 전에 그럼 투자는 어떤 건지 그런 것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음. 어, 좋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자, 노대표의 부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